돼지고기하고 이거 오징어하고 이거 주물럭 해가 먹을 거예요. 이거 이 작년에 저희 집 고추장 담은 건데 색깔 이쁘죠? 빨가요. 옆에 다 묻어도 뭐.
야, 안 묻히고 반짝 들어가해라. 그래. 하나 더. 너무 적다.
색깔 이쁘죠? 빨가요.
고추장이 빨갛다. <laughs>
변질이 없어요, 색깔이. 맞죠, 뭐.
비키라. 응.
아, 매워. 청양고추라서 가나.
그래.
요거는 소금이에요, 소금.
이거 크다, 더가.
뭐가
이거.
좀 크다 하더라 그래, 그거는.
이게 압축이 되게 딱 맞아야 되는데, 야도 딱 안 맞네.
그냥 밑에서 뭐 그거만 안 들어가면 된다, 벌레만.
<clears throat> 다리가 안 들어가.
맛있겠죠? 고추 들어가고, 양파 들어가고, 마늘 들어가고. 마늘 이거 저희 거예요, 이거. 마늘 갈아 얼어놨던 게 냉장고에. 이번에도 마늘이 잘 돼야 될 텐데. 작년에는 그래도 마늘 잘 됐죠, 저희. 이렇습니다. 괜찮죠? 맛있겠죠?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이거는 엄마가 생일이라고 해가 먹고 싶다 해가 또, 그리고 이거는 야채, 이거 저희 건 아니고, 야채를 먹고 싶어 가지고 하고, 이거는, 이게 저희 거예요, 이거는. 맞죠?
응.
된장, 참기름, 고추. 고추는 우리 거 아이가?
고추는 우리는 아직 안 달렸다. 샀다.
냉장고에 있는 거 아이가?
응.
아무튼 그런 거예요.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녁 바람 불기 춥다.
그래.
맞지? 많이 먹으라, 뭐. 생일 축하한다.
많이 잡수세요.
알았다, 그래.
응.
아, 그건 뭔데?
한잔하러 오세요. 술 대신에 커피예요.
오늘 저 돈 많이 깨졌습니다.
영어는 숭어회예요.
이 깻잎 왜 하는 거야?
그거 해석한다. 어디서.
이거는 뭐고, 처음 보는 게.
갑자기 물으면 내가 모른다, 이거.
삼겹살에 대표 생각합시다.
한 입 드세요.
오징어. 이거는 뭐, 양파가.
응. 아들 고마워.
그래, 좀 짠노?
밥하고 먹으면 돼.
엄마 이제 너락한테 넣는데다.
이게 오삼 삼겹살이다.
이름이.
응. 오징어 삼겹살. 응.
나중에 몰락한다고.
<laughs> 좀 짭다.
맞지?
응. 어머.
지금도 되나?
응.
이 저녁 고추 아이가?
맞다.
그래, 안 매운노?
이제 우리가 매운 거에 익숙해져 가지고 보통 매운 거는 매운 것도 아니다.
엄마 니가 매운 거 좋아하지. 난 원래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근데 니도 청양고추 이제 잘 먹잖아.
오늘은 뭐 할 낀데, 엄마.
화분 관리해야지.
이거.
응, 이거하고 선인장. 어, 이제 다 먹는다.
원래 이거 먹을 때 좀 묻히고 먹어도 된다. 나중에 그 싹 닦아 먹으면 되지.
<laughs> 응.
뭐가 문제고, 참. 응.
이게 뭐라 했지? 내가 아까 내가 뭐라 하더라 이거. 청경채. 야, 우리 이런 거 먹으려고 하면 날이 추워진다, 그자? 해 딱 뜨고 있으면 될게.
아까만 해도 짱짱 끼더만.
응.
또 찍으려고 하면 해가지고.
<laughs> 니하고 내하고 미운갑다. <laughs>
내 동네 형님, 내 유튜브 보면 또 드시고 싶어 하겠다.
술 한잔 물어오라 소리 안 하는데 또 간대. 그 삼촌 맨날 유튜브 본다는데. <laughs> 니는 가만히 못 먹어. 원래는 우리 불때가 이 삼겹살을 많이 안 구워 먹다, 그자?
겨울에 그 병원 다닌다 바빴다, 이거.
응.
뭐 그거 할 준비가 어딨노, 그치? 엄마 아빠가 병원에 가 있을 때.
응.
그만 퇴원하고 나서 내 허리 아파가 또 병원 다녔지. 또 천식 때문에 병원을 갔지. <laughs> 실시간에 있어, 너. 그러고 겨울에 이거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다,
응.
이것도 고사야.
응.
그 씌울 필요도 없네. 그냥 문제다, 그냥. 이거 다 심어야 되겠다, 이거. 괜찮네, 이거.
이거 사왔다, 이거.
응, 뭐랬겠노?
겨자.
매콤해야 되나, 가만히.
응.
근데 그런 맛이 없는데.
약간 싸근한데?
그게 매운 맛이 나야지.
약간 매콤해.
희한하네, 이거.
괜찮아.
씹어서 겨자 맛이 난다, 이게. 톡톡 쏘는 건 없는데. 이러고는 농장에 못 심으면 되지. 심을 데 없다. 그래, 심어야 되지.
야, 이거 해 많다, 야. 할머니 말다는 한 마리만 할걸.
그래.
근데 오늘 먹고 싶어가 많이 먹겠더라니까.
그 많이 뭐라 그래.
근데 그 할머니 집에 이 양이 많아. 이게 그 하면서 한 3만 원 될 낀데.
좀 있으면 이제 우리 농장에 나온 걸 그걸 이제 먹겠다. 확실히 좀 근데 더 싱싱하다, 맞아.
이거 씹을수록 겨자맛 난다.
확실히 탄력이 다르다, 이거. 맞아.
응.
바로 뜯어던 거하고. 농장에도 싹이 올라오더라. 열무도 올라오고, 상추도 올라오고, 쑥갓도 올라오는 것 같던데.
숟갈 숨었나?
맨 마지막에 다 심었다, 이거. 쑥갓. 그것도 한 줄 된다.
배불러.
뭐라고?
배불러.
그것도 다 못 먹네. 나이 먹고 건강해지고, 막, 천년만년 살자, 같이.
<laughs>
어?
아, 이제 더 못 먹겠다. 이거 아직 입맛이 남았다.
다 뭐라, 그거.
배부르다. 상토하고 섞어야 되나?
다 섞어야 이거, 저것도 있잖아.
그거 발란다, 그거 발란다.
알고 있다. 마사토도 있잖아. 이 마사토가 여기 돌이네.
그래, 자갈. 그 화분 위에 까는 거 아이가.
이래가 그냥 다 깔아야 되겠다, 이거. 나는 퇴비를 펼치면 된다, 그냥. 이거 있잖아, 봐라, 이거. 많잖아요. 이래.
그거 나무 심으라고 해놓은 거 아이가?
뭐. 이거 있잖아. 많이 하지 말라면, 퇴비.
그래.
이래, 나중에 또 뭐 심어 먹는다며, 엄마.
어?
야.
어, 채소 심어야지.
이거는 빼가 딴 데 심으면 되겠다, 가만.
그래, 이거 저 뒤에 가버려.
그래 되지.
지금은 폐 옮겨도 된다. 얘 어디 갔노? 야 하나.
어?
아, 나 야 밟았다. 야, 뭐 된장 냄새 같은 게 나노.
뭐가?
야가.
퇴비가.
응. 아, 냄새도 지랄이다.
욕하면 안 된다, 엄마.
욕 안 했다.
근데 들었대.
지랄 같다 이랬다 뭘.
그게 욕 아이가. 참나,
이거 물 그거 많이 대구로 야를 여기다 섞어보면 안 되겠나?
다 흙을 섞어야 된다니까, 그거.
아니 야를.
일단 흙도 섞어야 된다, 근데.
그거 왜?
여기다 하라니까, 그거.
야를.
그래.
야, 그 나무 엎으면 오잖아.
심으면 된다, 이거는. 어디 산다, 이거는.
그 어디 심어라 큰데. 다 뛰지 마라.
바닥에 심어라.
에헤이, 뿌랑가지 다 떨어진다. 왜?
이 흙 나오면 심으면 되잖아, 놔뒀다가. 밑에요. 바닥에. 흙을 섞어야 된다, 이게 좀 이게.
조금만 하는 게 아니고 흙을 많이 씻어야 되겠구만.
그래야 된다, 그래. 그거 해야 되지. 열심히 해라, 빨리.
하고 있다.
빨리빨리 안 하면 내. 또 내 혼자 또 씻고 들어가가지고 잔대.
그러면 또 앞에 가서 또 자꾸 막 하지. 이거 흙 더 넣어야 안 되나?
그렇게 짜지 아니다, 놔둬라, 보라.
니가 빨리 하라미. 이거 깨졌나?
뭐 주특기 아이가 뭐든지 그거 하면은, 어?
니가 빼면 니.
매일 맨날 내 문 앞에 와서 시끄럽게 막 쿵닥쿵닥 그러잖아. 야, 이게 이래 많이 하면은, 이거, 얘도 땅도 이거 부실부실해지겠다, 이것도. 어?
근데 냄새가 안 좋아.
아이고, 참. 냄새가 좀 있으면 날라간다니까.
독하다. 그걸 놓고 야를 덮어야지.
그러니까,
됐나?
더 팔아, 밑으로.
너무 파면 흙이 없는데, 자.
이 높이 이런데. 안 된다는 그래 되면.
야, 니 꽃나무.
밟아도 괜찮다.
밟아도 괜찮아. 하나씩 뭐 하나 부사보고 뭐. 밑에 흙 좀 깔려야 되잖아.
조금만 깔리면 된다.
돌 주워내고 됐나?
그래.
이 복판이가.
돼 있어.
자, 삐딱한가 안 한가 모르겠다. 됐나? 그 뒤로 너무 간 것 같은데?
자꾸 올리라 그래가 또.
이거 더 늘은데.
그래, 근데 그거 땡기가 안 나, 그거를, 그쪽으로. 그래, 아까 딱 순간 딱 됐더만, 그래. 그거 자꾸 땡기가 가지고.
자꾸 싸울래.
맨날 우리가 싸우는 게 일이 아이가 뭐.
이거 장가지 뛰어야 안 되나?
놔두래, 가만히.
이거 산에 마사토 갖다 심으면 야들 잘 들겠는데.
뭐라고?
마사토 갖다 하면 잘 들겠는데. 야, 어디 심어야지.
저희도 오늘 화분까지 다 했습니다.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불났을 때 피해는 없으셔요? 여기는 난리 났었거든요. 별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사랑합니다.